아, 이제 집을 향해 가지고 조금 가다가 집으로 갈 건데, 아, 여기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면은 이 아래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네. 아래가 내려다 보인다 이거지. 여기가 경치가 그래서 그럴듯한 곳이야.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쪽 방향으로. 아, 좀 춥네. 산 위가 돼가지고. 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옷을 좀 잠바를 입고 와야 되는 건데 잠바가 아니라 조끼를 입고 와가지고 조금 춥네. 그래도 괜찮아. 뭐 삼월 중순이니까. 이 산에는 이렇게 바위가 흔치가 않아. 그래가지고 그 흔치 않은 바위 중에 이렇게 지나가는 등산로 옆에 있는 바위는 <laughs> 이렇게 돌을 누군가가 올려놔가지고 돌을 쌓아놨네. 어, 그렇구나. 등산로 옆에 있는, 아이고, 어, 여기 길 정상, 아니 동산, 동산 정상 부근 지금 거의 왔네. 아래는 이렇고 그냥 운동시설 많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나는 이제 그럼 아래로 내려가야겠네. 어, 와서 그냥, 그냥, 그냥 집으로 가야지 이제. 아, 주변 경치가 이런 것이고, 여기는 철봉이고 높은 거, 옆에는 낮은, 낮은 철봉 이렇게 있고, 아, 여기도 반대편에도 낮은 철봉, 높은 철봉, 운동시설 아주 많이 있고. 아, 나는 이제 집을 향해 아주 가야지. 어, 가서 이쪽으로 가야겠구만, 방향이. 그렇구나. 아유, 운동시설 아주 많아 이 산에. 이제부터는 내가 낯익은 길이지. 어, 그동안 많이 돌, 돌아다니던 곳. 안녕.